안녕하세요. 알려줌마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참 두 분이
안녕하세요. 아, 네.
네.
패셔너블한데 <laughs> 맞추고 오셨어요?
<laughs>
마지막, 마지막.
예, 예,
예, 아, 모자를 이렇게 탁 입을 맞추고 오셨구나.
네.
예.
왜 나한테는 얘기 안 했어?
<laughs> 마지막 날.
<laughs> 약간 보이시하고 또 잘 어울리세요.
네, 어울려요. 네, 네.
옷하고도 잘 어울리고 이 모자도 잘 어울려요.
근데
네.
예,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오늘 작품이 우리가 하는 요 시리즈에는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이념편의 마지막이기도 하고, 조너선 스위프트의 걸리버 여행기.
네. 네. 네.
네,
우리가 옛날에는 진짜 어렸을 때 동화로만
네.
네.
그리고 만화 영화로도 봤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거를 좀 이렇게 자세히 또 읽어보니까 이게 정말 풍자 소설의 정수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풍자하고 웃음 코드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소인국에 갔다가 대인국에 갔다가 내 몸이 커졌다가 아주 막 벌레처럼 작아졌다 하는 모습들이 되게 재밌고요.
네, 네, 네,
말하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이라든가 이런
네, 네,
음,
것들이 굉장히 판타스틱하죠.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동심을 잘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떤 어른들의 세계를 우리 일반인들의 세계, 정치 풍자 뭐 이런 것들, 사회 풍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작품이죠.
음, 음. 맞아요.
네.
이 작품이 왜 이념편에다 이걸 넣었을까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 당시 시대상 18세기 조너선 스위프트는 아일랜드 사람이지만
음, 음, 음. 네.
사람이죠.
영국에서 활동했잖아요.
영국에서 활동.
네, 네.
그때 당시 영국에서는 또 토리니 휘그니 왕당이니 뭐니 해가지고 굉장히 복잡했잖아요.
네, 네. 이념 막 갈등.
예, 그 이념이라는 것 사실 도구적인 것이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면서 갈등을 일으켰잖아요.
예,
근데 그 갈등의 요소들이 되게 지금 보면 우스워요.
그쵸.
예.
네.
우리 왜 조선시대에도 보면 예송 논쟁 가지고 막 하잖아요.
맞아요. 예송장.
그까짓 거 뭐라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런 것들을 어렵지 않게 소인국, 거인국 얘기하면서 잘 풀어내준 것 같은데, 이 누구나 아는 걸리버 여행기지만 그래도 작품 소개가 저는 필요하다고 보는 게, 왜냐하면
예. 음, 음,
네.
보통 거인국, 소인국에서 멈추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4부까지 있더라고요.
뒷부분은.
네, 4부까지 있죠.
네네.
예,
예, 제가 작품 소개를 해볼게요.
예.
일부에서는 이게 소인국, 이제 걸리버가 이게 그 손가락 사이즈 많은 사람들 있는 세상으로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이만한 사이즈. 네.
어마무시한 거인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이제 그 왕에게 가서 이제 그 나라의 어떤 전쟁, 이웃 나라와 전쟁을 치르는 데 가서 공을 세워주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좋은 일을 하기도 하는데,
네, 네, 네.
음, 음,
이 걸리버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요.
예.
음,
거기서 막 헐크처럼 몸을 찢고 뭐 막 이랬다면 이제 뭐 어디 갇히거나 그랬을 텐데, 굉장히 온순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그 진짜 최적화된 적응력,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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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어딜 가도 적응을 잘하는, 그리고 심지어는 그 나라 가는 나라마다 말을 다 배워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갖고 나는 너들의 적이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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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러면서 이렇게 그 나라에서 이렇게 이제 소통을 하는데 소인국에서는 불 끄다가 <laughs> 그 왕궁에 불이 났는데 불 끈 것 때문에 쫓겨나게 됩니다.
음. 오줌으로 붕 끄죠? <laughs> 예. 왕비가 열받아가지고
네네. 네.
그러니까 동화의 요소가 굉장히 많다는 게 이거거든요.
네. 네.
아이들은 오줌똥을 되게 좋아해요.
아, 예.
오줌똥에 관한 동화라든가. 그리고 또 막 느닷없이 난파됐고 느닷없이 돌아왔던 집에 고생하면 안 갈 것 같잖아요.
어. 밑도 끝도 없어. <laughs> 네. 네.
근데
근데 그 동화는 순환적인 구조거든요.
네, 네.
아이들이 집을 가출하면 반드시 돌아와야 돼. <laughs> 이런 순환적인 구조가 잘 나타났고 재밌잖아요.
음. 그렇죠.
소인국 가고 대인국 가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동화라고
설정 자체가
음.
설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거는 실제로 완역본 보면 완전히 저기 어떤 인간의 한 중심의 어떤 정치나 사회의 그런
음. 음.
풍자 소설이죠.
풍자들을 나타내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걸리버 여행의 매력이죠.
맞아요. 크게는 이게 4부로 나뉘어 있는데 1부가 소인국이고
네.
네.
2부가 거인국,
이분은 이제 거인국이죠.
음,
예.
반대예요, 반대.
네.
또 이제 <laughs> 그 3부에서는 또 이제 그 떠 있는 그
3부가 이제 라퓨타 얘기.
라퓨타,
섬처럼 라퓨타라는 섬에서 거기를
네, 네.
공중에서.
가가지고 공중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뭐 천문학에 관심이 많고 공상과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이런 그 모든 설정들이 결국은 조나단 스위프트가 말하고자 하는 그 시대의 어떤 그 문제점,
음, 음,
네.
또 그 시대가 당대가 안고 있는 어떤 그 부조리한 일들
음,
네.
이런 것들에 대한 풍자와 해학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4부에서 결국은 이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을 후이늠이라는 나라에 갔을 때 하고 싶은 말을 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그래서 거기는 이제 그 말들이 뛰어다니는 말들이 이제
맞아요.
그 사람을 동물로 이렇게 보게 하는 마치 짐승처럼 인간을 야우라고 하면서 지배하는 그런 세상으로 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마지막에 거기서도 또 돌아오죠.
네.
네, 돌아오죠.
결국은 항상 잘 돌아오더라고 집으로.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네.
이 작품이 정말 너무나 대중적이어가지고 사실 부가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널리 알려졌는데 그만큼 다른 작품에도 영향을 많이 주었고
음, 네. 네.
네.
크게는 우리가 아는 야후, 그 한때 그 야후를 굉장히 많이 이용했잖아요.
네. 야호. 야호. 어, 네.
검색 사이트로. 그것도 여기서 왔고 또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지브리 스튜디오에서
네, 맞습니다.
네.
만든 애니메이션
네.
애니메이션
천공의 성
천공의 성.
천공의 성.
네, 여기서
라퓨타도 여기서 나온 거고,
예, 여기서 나왔죠.
왔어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는 이 소설 안에 있는 풍자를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를 떠나서 이 작품 자체가 문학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는 어렸을 때 너무너무 재밌게 본 기억이 나요.
음,
그 안에 있는 그 의미는 해석하지 못했지만
음,
네.
그것만으로도 참 이 작품은 위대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음.
자, 우리가 그거는 이제 겉으로 아는 것들이고 이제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려면 그래도 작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죠?
네.
네.
스위프트는 그 18세기 사람치고는 드물게 78년을 살았답니다. 그러니까 장수한 거예요.
장수했죠. 예, 예, 예.
긴 생애를 산 거죠.
네, 네.
그 출생 당시에 그 아일랜드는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그 영국계 아일랜드인 이렇게 취급을 하는
음,
네, 네.
경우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태생이 그 아일랜드를 혐오하고 잉글랜드 편에 자꾸 속하면서도 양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음,
음. 그 정치적 출세를 위해서는 당연히 영국의 편을 들어서 그중 영국 안에서도 또 집권당의 편에 쓸 수밖에 없었지만 태생적으로 자기가 갖고 온 어린 시절은 아일랜드 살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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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향수병을 계속 앓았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류에 편입하려면 이제 뭐 영국 쪽으로 들어야 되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쓰면서 통리학이라든가 책들의 전쟁이라든가 빗자루에 대한 명상,
어쩔 수 없죠. 예, 예. 예.
음,
제목도 굉장히 동화적이죠.
예.
<laughs> 정신의 능력에 대한 진부한 에세이, 그러면서 그 외에도 아일랜드의 간략한 견해들,
음,
음,
이런 것들, 뭐 르포나 뭐 이런 것들 에세이를 좀 많이 썼다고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그 개혁을 촉구하는 많은 글을 통고 통렬히 비판하는 글들을 많이 썼답니다.
음.
해보겠습니다.
작가의 그 배경을 알아야 이
네.
음,
사람이 중요시하는 부분이 무엇이고 이 사람은 왜 그 부분에 특히 더 집중해서 소설에 반영했나.
예, 예. 네.
이 사람이 이제 영국은 성공회였고
네.
네.
아일랜드는 전통적으로 카톨릭을 그 믿었던 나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 갈등도 있고
저기 카톨릭이었죠. 예. 음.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성공회나 카톨릭이나 차이가 없어요.
예, 그죠.
맞아요.
지금은 조금 차이가 생겼지만 성공회가 원래 카톨릭, 영국 카톨릭인데 그 수장을 영국 왕으로 한다.
예, 예. 음, 음,
그리고 조금 그 내용을 좀 형식과 내용을 좀 바꾼 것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러다 보니까 이 갈등이 조너선 스위프트 눈에서는 별것도 아닌 것에 집중해서 이렇게
음,
계란을 위에를 깨느냐 아래를 깨느냐 <laughs> 그것 갖고도 예, 예,
예, 예, 좀 더 뾰족한 쪽으로 깨느냐, 좀 덜 뾰족한 쪽으로 깨느냐, 뭐 이런 식의.
음,
그러니까 그런 거밖에 차이가 안 나오는데 왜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첨예하게 갈등하고 그걸로 인해
음.
음, 음,
서로 반목하고 심지어는 상대를 죽이기도 하고
음,
맞아요.
그랬을까? 그러니까 어리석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편가르기죠. 맞아요.
음.
그런 어리석음 풍자한 거죠.
네. 네. 사실 풍자 소설로는 또 마크 트웨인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맞아요. 마크
맞아요.
예, 영국에 이제 이게 스위프트가 있다면은 미국에는 마크 트웨인이 있는데,
트웨인도 유명하죠. 네, 미국에는 마크 트웨인이죠.
마크트웨인이 있죠.
마크 트웨인 진짜 재치가 재기발랄했던 사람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한 일화를 설명을 잠깐 말씀드리면, 그 마크 트웨인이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고소를 당했대요.
음, 음,
음.
모든 정치인은 멍청이다.
음,
예를 들면 모든 의원은 멍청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고소를 당해가지고 이제 재판장에 섰는데
<laughs> 예.
음,
발언을 정정할 기회를 주면은
음,
음.
취하해주겠다 아니면 무죄로 해주겠다 해가지고 그때 그 자리에서 마크 트웨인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음, 음.
어떤 정치인은 멍청하지 않다. 근데 그걸 듣고 막 <laughs>
음. <laughs> 박수를 쳤어.
이게 톰 소여의 모험에 나온 이야기인가요?
받아들여. 그게 마크 트웨인이
예.
예,
그거를
예.
예, 예.
실제로 그 일화이기도 하고 그거를 작품
제가 읽은 것 같아요.
진짜 멍청이들이네요.
속에서 진짜 멍청이죠.
실제로 작품 속에서 그런 이야기 읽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
그러니까는 저는 이 풍자라는 게 뭔가 찌를 때
음,
네.
우리 문화로 치면은 그 탈춤 중에 양반 탈수가 하는 춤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양반들
예.
예.
하예 탈출.
그런 뭔가 뾰족하게 그러면서도 우스꽝스럽고 재미나게 하는 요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학적으로. 네.
그렇죠. 좀 골개미가 있는 거죠. 속에
예.
맞아요.
웃음에 뭐 페이소스 같은 게 이렇게 스며들어 있는 거죠.
예. 맞아요. 네, 네, 네.
뭔가가
여기 일부 소인국에서도 굉장히 우스꽝스럽잖아요.
네. 음.
우스꽝스럽죠.
그리고 저 같으면 그 오종유로 하든 뭐든 왕국의 불을 꺼줬으면 나는 그거 감사했겠다.
<laughs>
<laughs>
조그만
가는데 따끔따끔.
네.
양동이에 물을 퍼가져서 얼마나 부에 불이 꺼지겠어요.
맞아요.
그냥 한 번에 그냥 해결해 버리는.
예, 예.
근데 또 법이 그 나라에는 그 궁에서는 그런 거 용변을 보면은 안 되는 법이 있다 그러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축출 당하는데 이런 과정들이 정말 우리 사회에서 빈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하고 너무나 유사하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맞아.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것에 목숨 걸고 서로 이렇게 싸우고 그것 갖고 서로 반목하게 되고 또 서로 이렇게 뭐 심지어는 그냥 아주 그냥 전쟁도 치르잖아요.
맞아요. 작은 일로도 이게 큰 반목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보이는 이런 행태들, 정치인들이 특히 보이는
음, 음,
음,
행태들은 진짜 이게 그냥 단순히 자기들만의 반복이 아니라 이 정치가들로 인해서 백성들의 고통을 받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런 얘기들을 아주 날카롭게 그러면서도 그 상대방의 폐부를 찌르는
음,
네.
음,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저는 정치인들이 하는 말 중에 명분이라는 말,
되지 않을까. 네네.
맞아요.
예, 예,
그게 물론 명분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때로는 명분이 중요할 때도
음,
예.
있지만
네.
그것 때문에 목숨 걸고 하잖아요.
네, 거기에 모든 게 종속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너무 어리석어 보여요.
예, 예.
맞아요.
여기 소인국에서 이제 싸움이 일어나죠.
네,
옆에 소인국하고 그 릴리푸트와 블레프스푸르가 할 때 그 두 나라가 분쟁을 일으키는 그것도 실제로 이제 영국에 있는 그 급 높은 당과 낮은 당,
맞아요. 네네. 음, 네네. <laughs>
음,
히그당과 토리당의 양대 그 어떤 갈등을 실제적으로 빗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푸타 섬 떠 있는 섬에 가서 그 사색만 하는 사람들 얘기를 할 때도 계속 그 저기 그 학자들을 빗대서 하잖아요.
예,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제 어떤 그 성산 없는 일에
네네. 음, 음,
음,
너무 이렇게 빠져들어갖고 실제적으로 실리적인 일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것을 풍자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실리하고는 관련이 먼.
음,
음,
근데 저는 특히나 어렸을 때부터 반골 기질이 강했거든요. 저는
음,
음, 음.
말을 되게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문제아는 아니었는데 <laughs> 잘 따졌어요.
잘 들었을 것 같은데요? 음,
왜
그래서 많이
음,
그러냐고.
혼났어요, 어른들한테. 근데
음,
예, 왜 그러냐고.
문지방을 밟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좀
응,
왜 문지방을 밟지 말아야 되죠?
그러죠. 음, 음, 음,
라고 물어봤는데 아무 대답 안 해줘.
예.
음,
쓸데없는 일 신경 쓰지 마라 이렇게 해서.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자꾸 캐먹고 따지고
<laughs> 음,
음, 음,
하니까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맞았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지금도 저는 문지방을 밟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 이 벌어지는 일 자체가 굉장히 판타지 같고 갑자기 키 작은 소인국이 갔다, 또 거인국이 갔다 이런 게 당황스럽다가도 그 설정 자체가 이해가 되는
음, 음,
맞아요.
것이 현실의 모델도 굉장히 우리가 옆에 일어나는 일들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던 거지만 잘 알고 보면 굉장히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보다도 더 개연성이나 당황스러운 일들이라는 거죠.
맞아요. 마치 이제 우리가 걸리버 여행기를 보면서 이게 진짜 웃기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예,
음.
100년 후에 우리의 후세가 지금 이
예, 예,
보면 되게 웃기죠.
시대를 봤을 때 아, 저 사람들은 저런 사고를 했단 말이야?
예, 맞아요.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유명한 바로오주라는 아주 작은 인간 동화도 유명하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근데 이게 굉장히 원류가 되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걸리버 여행기에서 상상력을 발동시켜주는 지 않았나.
방금 말씀하신 그 작품을 또 요거를 차용해서 지브리 스튜디오에서 만든 게 마루 밑에
음.
나를,
아리에티.
그게 바로 오주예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거기서 갖고 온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풍자하면은 또 이솝우화를
작은 인간들.
예, 음,
알레고리화 해가지고 표현한 거는 이솝우화를 또 빼놓을 수 없는데 이솝우화는 인간의 어떤 본성, 그 탐욕이나 이기심 뭐 이런 걸 얘기했다면 조너선 스위프트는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거,
음, 네, 네, 음,
그렇죠.
그쵸.
예.
종교적인 것들 좀 거대 담론을 얘기했는데 그 동화 구조를 통해서 친근하게.
예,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작품이 굉장히 많이 읽혔대요.
네.
사실은 이거 책 낼 때 목숨 걸고 출판했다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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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러는데 이게 이렇게 걸리버 여행기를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이 이렇게 동화로 이렇게 기억되고 있을 텐데 그 이 풍자와 은유를 사실은 너무 드러내놓고 해가지고 <laughs> 그
음. 그렇죠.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예, 예.
굉장히 설명적이죠.
네, 네,
예, 설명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음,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잖아요.
음, 음,
네.
사실상 내가 이것은 이래이래서 한 것이다. 막 이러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애들이 얼마나 재밌을까 싶어요. 애들을 발췌독에서 애들한테 익혔다는 거는 그만큼 소인국 가보고 대인국 가보고 이런 것들이 뭐 공중국 같은데 라퓨타 섬에 갔을 때 얼마나 쾌감이 있었을까.
음, 음, 음. 맞아.
이래서 아마 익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상상력의 요소는 갖고 왔지만 그 안에 담겨 있는 내용은 굉장히 맞아요.
담고 있는 거는 굉장히 실질적인 거랑 실제 그러니까 300년 전에 쓰여진 작품이잖아요.
네.
이게 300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 어떤 그 아일랜드가 가지고 있던 그 현실이라든가 영국의 어떤 사회 정세라든가
네, 네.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드러나 있고, 저는 이거 읽으면서 또 어떤 느낌이 들었냐 하면요. 그 유럽 사람들은 그 시대에 300년 전에 유럽 사람들은 그 유럽 바깥에 있는 세계, 그러니까 뭐 아시아라든가 뭐 다른 어떤 그 대륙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그 사람이 아니고 <laughs> 조금 자기들만 사람이고 <laughs> 나머지는 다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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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상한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난파돼서 어디로 갔는데 손가락 6인치만한 사람이
음,
<laughs> 그렇죠.
산다든가 뭐 완전 거인이 산다든가 뭐 말이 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당시 300년 전에 유럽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세계관 이런 것들이 조금 드러난다고 보여져요.
음. 그 뉴턴 이후로 갈릴레오 뉴턴 이후로 근대 과학이
음,
음,
그 꽃을 피우고 그다음에 자본주의가 이제 막 토대를 마련하기 시작하면서 특히나 유럽인들의 우월주의가 그때 많이 형성되기 시작했다고 하고,
많이 나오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을 가졌던 사람들이니까 아메리카에 가서 그렇게 원주민들을 사람인의 노예를 상품처럼 이렇게
맞아. 만들고, 음,
음,
취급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땅을 빼앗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영국의 식민 사업 같은 걸 보면
그,
네,
뭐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뭐
네, 네, 네,
예,
젠틀맨 이런 것들이 하는데 진짜 젠틀먼이었어요.
네, 네. 아니, 그렇죠.
근데
예, 예. 사실 제국주의의 시초가 이제 네덜란드도 그랬긴 했지만 동인도 회사를 처음 만든 나라는 네덜란드지만 그거 꽃을 피운 건 영국 놈들이잖아요.
음,
맞아요.
여기서는 놈이라는 말이 나오네, 나도 모르게.
맞아요. <laughs> 예, 예, 맞아요.
<laughs> 제국주의의 시작이자 꽃을 피우는 나라가 영국이었으니까
예.
아, 맞아요.
그 바로 옆에 있는 아일랜드 사람으로서의 조나단
음,
얼마나, 예,
스위프트가 느꼈을 민족적 비애나 예,
미안해.
좌절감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영국 안에서도 또 개인적으로는 또 성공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잘 나가는 쪽에 라인을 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쵸, 그쵸.
맞아.
근데 거기서 봤더니 거기서 보이는 행태들도 또 가관이었다.
음, 가관이야.
예.
예,
그 참 요거 읽으면서 오늘 250년, 300년 전에 얘기긴 하지만 우리 지금 사는 세상과 크게 다를 바가 없네.
예, 음, 별 다르지 않아요.
예,
똑같아요.
예,
예.
예.
똑같아요.
왜 그럴까요?
예.
<laughs>
저는 요 참 읽으면서 참 상상이 기발하다. 그리고 요 문장 재밌다.
네,
이런 거 많이 느꼈는데 오늘의 문문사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음.
작은 사람들은 공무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뛰어난 능력보다도 훌륭한 덕성을 가진 사람을 더욱 선호한다. 정부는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므로 누구나 어느 정도의 능력만 가지고 있어도 어느 지위든 간에 일을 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 한 세대에 3명 정도도 나타나기 어려운 천재적인 사람들에게 의해서만 공적인 업무가 처리될 수 있도록 만들지는 않았다는 것이다. 요 장면인데요.
<laughs> 예, 예.
덕성이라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꼭 공직자한테만 요구되는 어떤 덕목은 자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보통 우리가 굉장히 고위직에 있는 자제분이 뭐 학교 다닐 때 왕따를 주도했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밝혀져 가지고 나중에 그 문제가 되는 SNS 밝혀 문제 되는 적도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덕성에 관한 부분은 어떤 정치뿐만 아니라 연예인도 그리고 뭐 우리 모두 살아가는 어떤 대중들한테도 그런 영향을 큰 사람 모두한테 해당되지 않나. 그래서 여기 이 조나단 스위프트 걸리버 여행기도 보면 그 공무원 채용하는데 덕성이라는 그 부분을 얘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종종 보잖아요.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뭐 청문회 나갔는데 <laughs> 저기 제 자녀 때문에 문제가 되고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laughs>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이 문문사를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예.
현실하고 연결, 우리 지금의 현실과도 연관이 있으니까요.
네네네.
네.
네. 그 놀이는 궁정에서 높은 지위와 두터운 총애를 얻고자 지원하는 지원자만 참가한다. 지원자는 어릴 때부터 줄타기 기술을 연마하는데 반드시 귀족 출신이거나 교양 교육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죽거나 황제의 눈밖에 나서 가로 열고 종종 그런 일이 일어난다. 가로 닫고. 자리가 비면 지원자 대여섯 명이 황제나 궁정 신하들 앞에서 줄타기 공연을 펼쳐 보이겠다고 청원한다. 그러면 누구든 줄에서 떨어지지 않고 가장 높이 뛰는 사람이 자리를 잇는 것이다. 그랬거든요.
<laughs> 네.
애줄 점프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간직을 얻게 된다는 상황이에요.
아유, 황당하네요.
줄타기네요.
네,
<laughs>
황당해.
줄타기죠.
줄을 잘 타야 되네.
여기서 줄 탄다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왕의 눈에 잘 띄게 하려면 높이 뛰는 사람만이 눈에 띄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풍자죠.
네, 맞아요.
높이 뛰어야만이. 그래서 당시 영국에서 그 왕의 호감을 사면 간직을 얻는다는 상황을 풍자해서.
음, 음. 저는 여기서 영국 왕도 왕이지만 루이 14세가 생각났어요.
네.
음,
루이 14세가 굉장히 짐이 곧 국가다라고 할 만큼 강력한 권한을 갖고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강력한 권한을 가졌죠.
그래가지고 하이힐을 또 처음 신은 왕이라고도 해요.
음, 음,
아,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는 왕이 하면 다 따라했잖아요.
맞아.
그쵸.
그래, 예, 그리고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능력이 출중하고
트렌드였죠. 음,
음,
뭐 어떤 면에서 뛰어난 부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나랑 친한, 쉽게 말하면 문고리가 가까운 사람을 그냥
음, 음, 음. 네,
음,
관직에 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참나.
예.
그 반대로 저는 또 조선시대 장영실,
근데 예.
맞아요.
역시.
예.
세종대왕이 세종 때 장영실은 비록 관비의 아들이었나요?
세종대왕의 예. 네네.
예,
노비였지만
예,
노비였죠.
예, 신분을 뛰어넘어서 그 주요한 직책에도 이렇게
신분이 낮은 사람이었죠. 음,
예, 예.
임명하고 했잖아요. 이런 게 진짜 중요하지.
음,
음,
권력이 민주화가 안 될 때는
음,
예.
이런 허무맹랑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 그쵸.
네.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은 왜 이래 테스트용입니다.
<laughs>
<laughs>
물론 이제 걸리버 여행기를 통해서 조너선 스위프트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때 당시에 사회에 대해서 잘못된 점, 정치, 종교 여러 가지 면에서 다 다방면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겠지만 오늘날 이 책을 읽는 우리에게는 지금 현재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또 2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줌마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